신랑 들어가겠습니다. 자, 신랑이 턱 살짝만 당겨주시고요. 야. 좋습니다. 자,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자, 카메라 하나, 둘. 한 번 더. 자, 우리 신랑 신부님 빵끝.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둘. 네, 좋습니다. 신랑 신부님만 먼저 찍을게요. 네, 주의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자, 신랑 신부님 그대로. 자, 신부님 너무 신랑 쪽으로 이렇게 기울었어요. 좀 더 세워주세요. 자, 신랑 신부님, 자, 주의 선생님 뒤로 나와주세요. 자, 그대로 빵끝 하나, 둘. 자, 한 번 더. 자, 그대로 빵끝 하나, 둘. 자, 신랑님 턱 살짝만 더 당겨볼게요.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빵끝 하나, 둘. 네, 좋습니다. 양가 혼주분들 모시겠습니다.
다음
아, 뭐야?
전체 가족, 다음 신랑 신부님의 전체 가족, 전체 친인척분들 모시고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아, 예, 오케이.
신랑 신부님의 양가 가족, 전체 친인척분들께서는 단상 앞쪽으로 나와 사진 촬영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한복을 입으신 여성분들께서는 맨 앞줄부터 서주시기 바랍니다. 나오실 때 가방 및 소지품은 보이시는 곳 쪽에 놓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사진 촬영 진행 중입니다. 신랑 신부님의 양가 가족, 전체 친척분들께서는 단상 앞쪽으로 나와 사진 촬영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나오실 때 가방 및 소지품은 보이시는 곳 쪽에 놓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님의 양가 친지분들께서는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소지품은 보이시는 곳 쪽에 놓고 단상 앞쪽으로 나와 사진 촬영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사진 촬영 진행 중입니다. 신랑 신부님의 양가 가족 전체 친척분들께서는 단상 앞쪽으로 나와 사진 촬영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착용 부탁드립니다. 하객분들 촬영 시에 마스크 착용해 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 앞에 앉아 계신 분들 뒤로 좀 이동해 주세요. 예, 앞에 앉아 계신 분들 뒤로 좀 이동해 주세요. 네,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자, 카메라 보시고요. 자, 맨 앞에 계신 분들 손 모으지 마시고 차렷 자세. 네, 좋습니다. 자, 그대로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 자, 여기 보시고요. 하나, 둘. 자, 우리 신랑님 어머님 고개 이러고 계세요. 저편 딱 봐주세요. 네, 좋아요. 예, 다시 한번. 자, 카메라. 자, 우리 신랑님 턱 살짝만 찍어주시고요. 네, 좋아요. 하나, 둘. 자, 우리 양가 아버님 표정 너무 무서워요. 조금만 더 풀어주세요. 예, 좋아요. 자, 그대로 한 번 더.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네, 좋습니다.
사진 촬영을 마치신 하객분들께서는 식권을 소지하시어 지하 1층 연회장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님의 직계가족분들께서는 사진 촬영을 위하여 3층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부님의 친구분들을 모시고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의 친구, 직장 동료 선후배분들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님의 친구, 직장 동료 선후배분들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나오실 때 소지품은 보이시는 곳에 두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나오실 때 소지품은 보이시는 곳에 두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님의 친구, 직장 동료 선후배분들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님의 친구, 직장 동료 선후배분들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나오실 때 소지품은 보이시는 곳에 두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빨리 올라오셔야 됩니다.
신랑 신부님의 직계가족분들께서는 사진 촬영을 위하여 3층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님의 직계가족분들께서는 사진 촬영을 위하여 3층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자, 카메라 앞에 정면 봐주시고요. 맨 앞에 계신 분들 손 풀어주세요. 손 모으지 마시고 손 풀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그대로 카메라. 오케이. 하나, 둘. 자, 한 번 더. 자, 카메라. 오케이. 하나, 둘. 지금 앞에 사진 찍으신 분 나오세요. 자, 카메라 한 번 더. 하나, 둘. 자, 신랑님 다리 좀 모아주세요. 네. 다시 한번 마지막 찍겠습니다. 자, 카메라 하나, 둘. 네, 저 구태 하시나요? 구태 안 하고 구태만 하고. 네, 여기서 예, 수고하셨습니다.
사진 촬영을 마치신 하객분들께서는 식권을 소지하시어 지하 1층 연회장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진 촬영을 마치신 하객분들께서는 식권을 소지하시어 지하 1층 연회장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차권도 지하 1층 연회장에 마련되어 있으니 주차권이 필요하신 하객분들께서는 지하 1층 연회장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예, 이렇게, 예, 좋아요. 우리 아버님, 양가 아버님, 웃음 거 빵끝, 빵끝. <laughs> 예, 좋아요. 하나, 둘, 예, 좋아요. 이렇게 한 번 더, 하나, 둘. 자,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대로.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아우, 좋은데 우리 신랑님 턱 살짝만 당길게요. 오케이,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빵끝, 빵끝, 빵끝. 하나, 둘. 우리 어머님도 빵끝. 하나, 둘. 아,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예, 우리 신랑님 측 직계가족분들 모시겠습니다. 신랑님 측 직계가족분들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아버님께서는요, 우리 신부님 옆에 봐주시고요. 예, 직계가족분들 올라와주세요. 자, 가방은 잠깐 앞에다 두고 올라와 주시고요.
남편
예, 마스크 좀 벗어주세요.
몇 명 더 오라가지고 같이 이쪽 우리한테
아,
아빠
아유, 다리 빠지게 왔다 갔다 해.
전화를 하지.
전화를 모르는데 어떻게
오케이, 그렇게 해서 촬영 들어가 볼게요. 자, 카메라 예 보시고요. 오케이, 하나, 둘. 우리 아버님 또 표정 웃음이 없어지셨어. <laughs> 오케이, 자, 그 카메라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자, 우리 손녀 이렇게 뿌이 한번 해볼까요? <laughs> 이쁘다. 하나, 둘. 한 번 더. 자, 오케이, 하나, 둘. 잠시만요. 볼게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신부님 측 직계가족분들 모시겠습니다. 자, 신부님 측 직계가족분들 모시겠습니다. 다 마스크 벗어주시고요.
아이, 예쁜 애들.
자, 우선 어머니께서
아이고 안녕.
우리 아버님, 신부님 옆으로 와주세요.
준현이 시은이가 벌써 자리 잡았어.
메인으로 가.
우리 애기들은 맨 앞에 한번 세워볼게요.
오빠.
잠시만요. 일단 서면은요, 제가 다시 한번
아, 예.
우리
제 여동생, 언니. 제가 언니, 친언니. 여기가 부부.
예, 그럼 여기 예, 두 분이 올라가시고요. 네, 그리고 예, 네, 좋습니다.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보시고요. 우리 애기들 하나, 둘, 한 번 더. 오케이, 우리 가족사진 빵끝. 하나, 둘. 예, 우리 아버님만 웃고 있어요. <laughs> 예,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예, 좋습니다. 아, 이쁘다. 아, 좋습니다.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부케.
부케. 성적 올라왔어? 네, 저는 혼자 올라왔는데. 아, 고마워. 언니 봤었는데. 아, 던지는 거 찍어야 되나? 같이 찍으면 안 되나?
던져주셔야죠.
아, 그런가? 아, 던지는 거 찍는 거예요?
던지는 거 찍어야 되지 않아요? 찍어야죠. 그래도 던지는
야, 친구인데.
이렇게
아니, 아무도 없는데 던지나? 나도. 던지나요? 던져, 던져? 던져? 100명 말았어요, 100명. 아, 저 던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제가 잘 받아보겠습니다.
네. 잘 받아줘. 자, 갑니다.
아직 안 돼.
이렇게 머리가 이러면요, 이렇게.
처음이에요, 처음.
그죠, 처음이니까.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그때 던져주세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신랑님께서 박수 쳐주시고요. <laughs> 오케이, 자, 준비하시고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찾아주세요.
오!
오, 잘 받으셨네.
브라보!
한 번만 더 던져볼게요. 자, 한 번만 그대로. 자, 신랑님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완벽해!
예, 좋아요. 저 한번 봐주세요. 우리 신부님 가운데로 오셔서 네, 굉장히 유명하고 뚱뚱하게 가운데 사이에 껴서.
예, 그럼요. 네. 네, 그럼요.
네, 됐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이런 거 아닐까요?
네, 좋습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우리 신랑님 오케이, 하나, 둘.
예, 됐나요?
네, 됐습니다. 우리 신랑님.
예, 가져가시고. 우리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이제?
아, 아니요.
예. 고마워, 보람아.
제가 여기서 질리도록 찍어드릴게요.
예. 예, 예, 고마워, 보람아.
한 계단만 올라갈게요.
엄마, 아빠 이제 가서 식사하세요. 우리 사진 좀만 찍고 내려갈게. 인사하고 계세요.
신랑님 한번 신랑 내려가서 신랑님
아. 찾았어, 오빠. 엄마, 아빠 먼저 가. 우리 저기 주말
엄마 아빠 자, 우리 신부님 신랑님
오빠 가. 그래서 어른들 계시더라고요. 아니, 오빠.
자, 신부님 아직도 신랑님 쪽으로 좀 붙어주세요. 예, 좋아요. 오케이. 네, 좋아요. <laughs> 자, 신부님 고개만 살짝. 예, 좋아요. 그렇죠? 그 상태 그대로 부케 머리 제 쪽으로 조금만 떨어뜨려 주세요. 네, 좋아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네, 좋아요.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카메라 보시면서 자, 그대로. 오케이. 하나, 둘. <laughs> 우리 신부님 이제 표정이 잃었어.
안 끝난 거야?
<laughs> 웃음을 잃었어. <laughs> 예, 자, 한 번 더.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부케 쪽으로 시선 한번 살짝 내려볼까요? 두 분 다 부케 쪽으로. 예, 좋아요. 자, 신부님 부케 쪽으로 고개 살짝 숙여보세요. 네, 좋아요. 오케이. 자, 한 번 더, 하나, 둘. 자, 우리 신랑님, 신부님 살짝 바라볼까요?
가서 밥 먹어. 다시 갈라고.
예, 신랑님.
왜? 그 옷 갈아입고 하려면 시간 또 걸려. 그래도. 창문이랑 먹지.
자, 신부님 부케 쪽으로 시선 쑥 내리고요. 예, 신랑님, 신부님 보시면서, 오케이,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무서움 약간.
자, 우리 그 상태에서 신부님 이마에 살짝 뽀뽀한다는 느낌으로 살짝 다가가 보세요. 그렇죠? 신부님 약간 되게 행복한 표정을 한번 지어주시면 되는데, 고개도 살짝 숙이면서, 네, 약간 쑥스러운 듯이. 네, 한 번 더.
코라 핸드폰.
네, 좋아요. 예, 자, 신부님 미소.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네, 좋습니다. 예, 됐고요. 자, 신랑님께서 이쪽으로 잠깐 나와주시고요. 예, 아직 조금 남았어요. <laughs>
어?
이것까지 찍어야 원래 찍는 거고요.
아, 그래요? 네. 빨리 찍게 해주세요.
<laughs>
좋아요. 네.
자, 신부님 이쪽으로 살짝 네, 그 상태에서 부케 잡으시면서 부케 쪽으로 시선 살짝 내릴게요. 네, 좋아요.
나도 사진 하나 찍자고 하려고. 안 돼?
같이. 예, 한번 이따 찍어드릴게요. <laughs> 자, 신부님 왜 신랑님 노려보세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자, 신랑님 조금만 더 뒤로 나와주시고요. 네, 좋아요. 자, 부케 쪽으로 살짝 시선 내리면서 미소 살짝.
성배 왜 쳐다봐?
하나, 둘. 오케이, 한 번 더. 하나, 둘. 예쁘다. 한 번 더 뒤로. 잠깐만요.
코라야, 더 피곤해 보여. Up, up, up. <laughs> 이쁘다.
자, 마지막으로 카메라 한번 볼까요? 그렇죠? 자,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밥을 먹었다.
자, 기본적인 촬영은 다 끝났는데요.
네.
지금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연출 촬영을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신랑 신부님께서 체력이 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신부님께서 정면 딱 봐주시고요.
어떻게 찍는 게 예뻐요? 이렇게?
네, 좋아요.
저는 팔짱
네. 신부님께서 예, 팔짱 한번 껴주시고요. 네, 좋아요. 네.
그치?
<laughs> 자, 우리 이쪽으로. 자, 신부님께서 부케 한 손으로 잡아주시고요. 한 손으로 당겨주세요. 그리고 고개 시선 살짝 이쪽으로 딱, 그렇죠? 이렇게. 자, 한 번 더, 하나, 둘. 마지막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오케이. 자, 하나, 둘.
맞아.
아이, 좋다.
피곤해 죽어도.
자, 우리 <laughs> 신랑님 같이 오시고요.
빨리 빨리 빨리. 어떻게 해야 돼?
네. 자, 우리 조금만 더.
제가 올라갈까요?
아니요.
아니야.
가운데 계시고요. 좀만 더 이쪽으로. 네, 좋습니다. 좀만 예, 이건 죄송한데 이거 좀 해주세요.
아우려.
<laughs> 신랑이 힘들어서 지금 보통은 여기서 찍어드릴게요 그러면 아, 다 찍어주세요 그러는데.
아우려. 아, 그래요?
예.
아, 아니에요.
네, 좋습니다. 우리 신랑이 오른손 주머니에 한번 살짝 넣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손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잠깐만요.
이렇게? 저 그 뭐지?
손 그냥 친구분 이렇게 손 살짝 모아볼까요?
이렇게.
예, 그렇죠. 네, 좋아요. 살짝 오케이, 좋아요. 이쁘다. 오케이, 좋아요. 그대로 하나, 둘. 한 번 더. 오케이.
행복하다.
하나, 둘. 아이, 피곤해라.
끝났다. 떡볶이.
<laughs>
떡볶이 먹을 수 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신랑 신부 그러면 저희 촬영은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네. 아, 네.